자, 갤럭시노트 10 플러스와 그리고 패드를 이용해서 그리고 5G 통신망 환경에서 지포스 나우로 몬스터 헌터를 즐기는 모습을, 플레이하는 모습을 좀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까 해봤는데 생각보다 이런 속도, 끊김 없고 그래픽 같은 것도 잘 표현이 돼서 굉장히 할만해요. 진짜 이제 플랫폼, 게임 장비들 다 경계가 이제 허물어지고 있다는 거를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고, 이게 진짜 한 2, 3년 정도 지나서 그런 통신망 같은 거라든가 기술이 좀 더 발전해서 완전히 자리 잡게 되면은 진짜 이제 좀 모바일 기기에서 콘솔 게임들, 패키지 게임들, PC 게임들 다 즐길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몬헌은 컴퓨터로만 하다가 이 조이스틱으로는 한 번도 해보질 않아가지고 조금 어색한데, 그냥 이제 플레이를 하는 거, 그 정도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냥 이 정도로 돌아간다, 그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몬헌을 되게 오랜만에 켜가지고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겠네. 이 패드는 GLAP 패드인데 이게 우리나라에서 만든 거예요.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 우리나라에서 만든 걸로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지포스 나우를 이용한 스팀에 있는 게임들을 할 수도 있고, 그리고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있는 게임들을 또 패드랑 연동해서도 할 수가 있고요. 제일 중요한 거는, 이 게임을 하면서 가장 제일 중요한 거는 그 5G 네트워크가 얼마나 잘 유지되느냐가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밖에서 할 일이 그렇게 지금은 많지 않겠지만, 밖에서 한다면은 일단은 서울권에서 5G가 잘 터지는 지역에서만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요즘 공유기들 5G 다 지원되잖아요. 그 5G가 지원되는 그 공유기를 집에 다 설치하셔서 집에서 플레이를 하셔도 될 것 같네요. 저는 지금 회사인데, 회사 그 네트워크가 5G가 와이파이가 지원이 되는 모델이라서 됩니다. 회사에서는 5G가 안 잡혀요. 그래서 지금 공유기 연결해가지고 지금 하는 건데, 좀 잘 되네요. 잘 안 된다는 사람들도 있는데 시간 문제라고 봅니다. 이미 지금 이렇게 플랫폼이 지금 마련되어 있고, 기술들은 점점 발전해 나갈 것이기 때문에, 그래서 요 정도로 일단 보여드리고요. 하나 더 보여드리자면, 이거는 게임 패드에 대한 성능을 좀 보여드리려고. 완전 이게 조이스틱이 완전 좋아요. 이전에도 이런 조이스틱의 존재에 대해서는 알고 있었거든요. 근데 제가 그 당시에는 아이폰을 썼기 때문에 별로 관심이 없었죠. 근데 이번에 갤노트로 바꾸고 나서 이제 이게 GLAP 패드를 사은품으로 받았는데 엄청나게 호환이 잘 되고 짱입니다. 짱이에요. 진짜 옛날에 했던 게임들 좀 다시 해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에뮬레이터를 받아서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아니면 이제 안드로이드 스토어에서 좀 출시한 것도 있으면은 직접 구매하셔서 플레이할 수도 있을 것 같고, 아주 선택지가 다양하죠. 그리고 이 패드로 게임을 할 때 이제 두 번째로 중요한 게 스트리밍 게임 같은 경우에는 통신 속도도 중요하겠지만 두 번째로 중요한 거는 이제 배터리거든요. 폰의 배터리가 얼마나 많이 남아 있는가, 그리고 이 게임 패드 자체도 배터리가 있기 때문에 이 두 개의 배터리 관리를 좀 해줘야 된다. 패드 자체는 10시간 정도 게임을 할 수 있대요. 저희가 이 기계를 가지고 10시간 정도 보통 게임을 하진 않으니까 틈틈이 충전하는 것만 잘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아쉬운 거는 이제 폰을 이렇게 패드에다가 연결을 했을 때 충전되는 기능이, 폰도 충전되는 기능이 있으면 좋을 텐데, 어차피 패드에 있는 전력 갖다 쓰는 거니까 똑같은 얘기겠죠. 근데 지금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이 GLAP 패드는 갤럭시 노트 10 플러스 전용인 것 같아요. 아주 사이즈가 딱 맞아요. 너무 안정적으로 딱 맞고 굉장히 안정감이 있습니다. 마치 이 모바일 기기를 지원하기 위해서 나온 그런 전용 기기 느낌을 되게 많이 받는데요. 위닝 좋아하시거나 평소에 이제 PSP나 스위치 같은 걸로 게임 즐기셨던 분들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추천드립니다. 그럼 이 정도로 리뷰를 마치고 영상을 잘 나왔나? 네, 영상을 공유해 드릴게요.